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예배당에서 설교를 하고 성경 공부하고 성경 강의하는 거 아무 문제 없습니다. 바깥에서만 하지 마십시오. 그래요. 그래서 포카라에서는 뭐 자그마하게 한 두 번은 설교를 하고 이제 그랬습니다만, 하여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확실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핏줄은 대한민국 한 민족 피가 흐르지만 국적은 달라. 그래서 때때로는 투표권도 없는 녀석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만둬라. 잊어버려. 잊어버려. 솔직하게 외국에 나가 있으면 애국자 안 된다는 사람 없어요. 다 애국자가 돼요. 그러다 하다 보면은 지금 현재 뭐 어쩌고 저쩌고. 아니, 여보시오. 투표권 있어? 투표권도 없으면서 무슨 소리? 아이, 그냥 입 다물어. 산으로 가든지 동해 바다로 가든지 남해 바다로 가든지 흘러가든지 냅둬. 그러나 그곳에 내 친족이 있어. 내 민족이 있어. 역시 그 말을 잊어버릴 수가 없죠. 왜? 내가 태어난 곳이 안태 고향이 이곳이기 때문에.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내 왕이요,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라고 한다면 오직 하나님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가 내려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끌고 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모세는 순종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모세가 부름을 받은 그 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그 산에 와서 그곳에서 경배하고 그곳에서 십계명을 받게 될 것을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증거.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그것이 증거.
오늘 우리는 그 증거를 생각하면서, 자, 불탄 산 앞에서 모세는 양을 치며 이드로의 장인 이드로의 집에서 대리사로 살던 이 모세, 이제 애굽으로 가게 되는 것이요. 이 애굽으로 가게 되는 이러한 상황, 이 모세의 그 걸음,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부름을 받은 그 장소까지 오게 되는 그 과정, 이거는 모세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입니다. 그가 아들을 낳을 때에 그 아들 이름이 참 묘합니다. 게르솜이라고 했죠. 이 게르솜이라는 이름 뜻이 내가 객이 되어서 타국에서 객이 되어서 사는 가운데 아들을 얻었다 하는 뜻에서 게르솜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이든지 자기 아들, 딸 이름을 짓는데 뜻이 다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이 아들을 생각하면서 게르솜, 난 타국에서, 타국에서 얼마나 서러움이 많았겠습니까? 모세가 한편 생각해 볼 때 모세는 무서운 살인 펀치였습니다. 한 번 탁 때렸는데 사, 살인자가 돼버린 거예요. 두 번째 내 민족을 보살피려고 했는데 들통이 났습니다. 그때 도망을 가는 거예요. 살인자 모세가 도망간 곳이, 망명 간 곳이 미디안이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오려고 갑니다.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 네 생명을 찾던 자가 다 죽었다고 했어요. 이제 너는 안심하고 가, 가서 내 백성, 내 백성, 내 백성이 애굽에서 도탄 중에 지금 슬픔 중에 있다. 그들을 이끌어내라. 참 어떻게 보면 모세가 참 큰 사명을 짊어졌는데 모세가 순종만 했더라면, 첫 마디에 순종만 했더라면 참 아쉬움을 내가 많이 가집니다. 뭘까요?
나는 입이 뻣뻣합니다. 나는 못 듭니다. 나는 못합니다. 나는 못한다고 그랬어. 그래 하나님께서 그래 네 형 아론 있잖아. 말 잘하는 아론 있잖아. 그래 아론을 썼어. 안 그랬으면은 예 하고 갔으면은 모세가 직접 말을 하고 모세가 직접 다 할 수 있는데 나는 못합니다 아니고 너 그걸 못해? 하나님 앞에서는 난 못한다고 할 때에 너 그래? 그만둬. 다른 사람 쓸게. 당장 그랬으면 좋겠는데 못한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 채워가면서 짝을 지어가면서라도 그 일을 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좀 건너뜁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십만 대군이 나왔습니다. 육십만 대군에는 여자가 인원수에 안 들어갔습니다. 어린아이 안 들어갔습니다. 노인 안 들어갔습니다. 장정만 육십만이에요. 참 여자 군대는 참 옛날에 안 태어난 게 참 감사하십시오. 그래도 숫자에 넣어주니까. 그런데 육십만 대군 그 속에 잡족이 있습니다. 또 양과 소와 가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따지고 보면 나는 추산하기를 이백오십만으로 봤는데 어떤 목사님은 아니야 삼백만 원 데리고도 남을 거다. 그래. 어, 그래서 나 또 보태서 이제 이백오십만 내지 삼백만으로 제가 또 요즘 또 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오백만이라고 그러면 또 따라갈는지 몰라요. 그럼 난 또 계산해, 나 나름대로 계산해보고 따라가야지. 자, 그러면은 그 많은 무리가 모일 수 있는 장소가 있어야 돼요. 출애굽하기 전에. 바로 그게 누에바라고 하는 이것입니다. 여의도의 사 배나 되는 넓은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것이 아카바만 쪽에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아, 구글 어스에서 다 조사를 다 해봤어요. 할 일 없으니까 그냥 컴퓨터에 앉아서 다 그냥 조사를 다 해보니까 이런 장소가 있어. 불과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습니다. 지켜주셨는데 최종 진퇴양난이죠. 앞으로 가자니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양 좌우에 갈 곳 없고 뒤로 돌아가자니 애굽 군대는 지금 잡으러 오고 야단났어요. 진퇴양난. 이 처지에서 모세가 지팡이를 앞으로 내 가리키게 될 때에 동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뒤편에서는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키고 있어요. 애굽 군대가 더 침범하지 못하도록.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어, 그 장면이 지금 여기서 나올지 지금 그 조금 예. 여기서는 그 장면이 소개가 안 될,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 낫겠습니다. 예. 동풍이 밤새도록 불었는데 성경에 보니까 마른 땅이 된지라 했습니다. 그러면은 밤새도록 바람이 불었는데 어떻게 홍해가 그 갈라지느냐? 어제 모세 기적된 그 섬을 갔는데 아, 물은 저기서 올라오고 있고 솔직하게 마음 이러다가 다 섬에 갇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물이 다시 빠져나갈 때까지 꼼짝 못하고 그 섬에 갇혀 있어야 되잖아 하는 생각을 솔직하게 했어요. 그런데 뭐 내 마음, 급한 마음을 아셨는지 그냥 악셀을 계속 밟아서 그냥 쏙 빠져나왔어요. 애굽 군대들이 뒤쫓아오고 하나님의 불기둥은 가로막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람이 동풍이 밤새도록 불었어. 그리고 물이 갈라져서 마른 땅으로 갔다. 자, 마른 땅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어떨까? 바다에 있어 이끼가 있고 그래가지고 그게 그냥 미끄럽고 질퍽질퍽하면 어린아이 노인들이 어떻게 가냐 이거요. 그 하나님께서 그거 다 아시고 마른 땅이 되게 해 주셨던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가운데서 내 어떤 일을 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가운데 엄청난 일이 내 앞에 탁 가로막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동풍을 불어서 마른 땅이 되게 하시던 그 하나님, 내 앞에 탄탄대로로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이 동풍이 불면 정말 그럴까 하고 또 과학자들, 할 일 없는 과학자들 또 실험을 해왔어. 간단한 예로서 접시에다가 물을 넣고 하고 불면 물이 밀려나가죠. 그곳에서 확대해가지고 칠십오, 어, 칠십오 마일, 시속 칠십오 마일을 계속 같은 방향으로 열 시간 이상 불면 물이 밀려나가. 그 실험 결과 동영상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찾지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셨어요. 그리고 마른 땅에 해, 되게 해주셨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 그 일들, 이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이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게 하고 그곳에서 십계명을 받게 하고 사십 년 동안 생활한 가운데에서 거기에서 생활하던 그 맷돌, 맷돌 사진들, 제가 실물 가졌으면 참 좋겠는데 그 사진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그런 거. 아까 장로님께서 기도하신 가운데 미국 땅이, 오늘의 미국 땅이 개척 정신으로 종교 탄압을 받으면서 대서양을 건너온 그분 이전에 이미 노아의 후손들이 베링 해협을 건너서 캐나다에 내려와서 남겨놓은 자국이 있습니다. 뭔고 하니 인디안 석판이라고 하는 그 자국. 인디안 석판을 자세하게 그림을 보면은 노아 홍수 사건 이 얘기를 그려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미 기독교는 그곳에 가 있었습니다. 이거 볼 때 하나님께서는 어느 자국 어떤 모습 속에서든지 내놓으라, 내놓으라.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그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펼쳐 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앞에 놓고 있을 때 진퇴양난일 때 아이고 난 더 이상 못해, 아이고 나 못해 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마른 땅이 되어서 평탄하게 갈 수 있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아버지의 놀라운 큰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세를 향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곳에 오라고, 이것이 내 증거라고, 너를 부른 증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곳곳 곳곳에 펼쳐져 있습니다. 때로는 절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지만, 좌절할 수밖에 없지만 그 가운데서 마른 땅이 되어 평탄하게 갈 수 있는 일을 전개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조용히 머리를 숙일 뿐입니다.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가페가 정말 아가페할 수 있는 놀라운 사역의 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찬양하시고 축제 예배 가지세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예, 드린 예배는 우리가 우리는 한 번도 이 자리에서는 접해보지 못한 그런 예배였고, 또 제가 앉아서 하나님의 음성이라고까지 말할 수는 없겠지만 주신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어, 이따가 여러분들에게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하나님과 좀 이렇게 더 깊이 이렇게 좀 음성을 좀 듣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에게 주신 마음이 있는데 제가 그 마음이 평상시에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때가 되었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어, 저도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서 목사님은 마음이 급하시니까 여기 한국 사람들 시간에 맞추려고 이렇게 빨리 끝내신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공부가 많이 되고 몰랐던 부분들도 이렇게 알게 되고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 제가 이제, 어, 목사님을 음, 이제 어렸을 때 우리 스승님이시지만 제가 한 육 년, 육 년, 육, 칠 년 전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인터넷이 너무 이렇게 발달되다 보니까 이렇게 만날 수 있었어요. 근데 그때부터 쭉 이어져 왔어요, 관계는. 근데 이렇게 모셔서 설교를 듣는 건 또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고, 근데 이제 수요일 날 가신다 생각하니까 마음이 좀 그래요. 그냥 한국 땅에 같이 사시면 너무 좋았을 걸 이런 생각도 들고, 그렇다고 제가 미국을 갈 수도 없는 거고, 좀 그렇습니다. 우리 찬양을 한곡 부르겠습니다. 감사 찬양 부르려는데 여기서 지금 찾지를 못해서 음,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다 이유가 있고 뜻이 있고 어, 그렇습니다. 제가 이 찬양을 택한 것은 일일이 설명은 안 드리겠지만 목사님이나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같이 해당되는 찬양이기 때문에 어, 지금 봉헌 찬양할 시간에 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어, 광고는요. 내일 급식이 있는데 효원공원에서 어, 저희가 무료 급식을 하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보면 비가 계속 오다가도 우리가 급식할 때쯤 되면 비가 멈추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늘 보고 있습니다. 내일도 어, 비가 멈춰서 급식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어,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화요일 날 우리가 병점역에 가서 이렇게 찬양과 말씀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그곳에서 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많이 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현장에서 어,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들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우리 스스로에게 어, 또 하나님께 감사함을 느끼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병점에서 찬양할 때는 완전히 영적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장하고 가야 돼요. 그냥 회의한 마음으로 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음성에 있는 어, 병원에 어, 음성 소망, 소망병원 거기에 교회가 있어요. 교회가 있는데 거기 어, 환우들이 정신질환자 또는 알코올 중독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한 달 동안 기도하고 가서 예배를 드릴 때 그들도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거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은 내 마음속에도 계시고 이런 것을 늘 느끼곤 합니다. 그리고 우리 김석구 형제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아요. 정말 그 김석구 형제가 여기 올 때는 하나님을 모르고 왔어요. 왔는데 조금씩 조금씩 믿음이 들어가는 상태에서 이런 일이 생긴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김석구 형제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리고 알게 하기 위해서 어, 그 무서운 그 폐가 이렇게 구멍이 나는 그런 일을 겪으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아요. 정말 확실하게 어, 그 확신을 가질 수는 없지만 제가 그 김석구 형제를 이렇게 지켜보면서 점점 점점 믿음이 들어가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 그리고 어, 김석구 형제를 위해서 다음 주에 정도는 제 생각에 태어날 것 같은데 어, 김석구 형제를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 아가페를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사람의 말을 들어요. 그러나 사람이 말을 듣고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어, 조금 이렇게 신앙적으로는 좀 보수적인 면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하는 말은 참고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는 즉각적으로 이렇게 즉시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가기 때문에 때로는 답답하고 막 이렇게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때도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이 떨어지지 않는 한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조금 더디 갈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가는 우리 아가페 식구들이 다 되기 바라고요. 어, 일일이 다 뭐 광고 시간인데 이렇게 이렇게 광고를 <laughs> 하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 어, 모셔서 어, 헌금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성을 다하여 아버지 앞에 드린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는 하늘의 신비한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드리고 바치는 그 손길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가난한 자들에게 한 그릇의 밥을 주는 그 일 적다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성도를 지키시고 은혜 베푸시고 평강 주시기 원하시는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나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다시 오실 재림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대하는 자와 성령의 교통하시고 충만하심이 이 산에서 이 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던 그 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게 하시고 오는 노중에서 홍해를 가르시고 건너게 하신 하나님, 홍해와 같은 우리의 앞에 엄청난 일이 우리를 방해하고 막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동풍을 불어서 다 물러가게 하시고 마른 땅이 되게 하고 건너게 하신 하나님, 어려운 일들을 다 타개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심 속에서 평탄하게 일들을 진행할 수 있게 하시는 그 하나님, 믿는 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빨리 끝났어요.